일일 합격 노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드린 문제 10문제인데요. 매주 이게 10문제씩 정확하게 뭐가 틀리는지 확인하신다면 아마 나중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공부했던 내용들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작년 7월 31일 소위 임대차 3법에 의해서 개정된 것 특히 주의하시라고요. 계약갱신요구권. 계약갱신요구권은 임대차 기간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세입자가 요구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할 수 없죠. 2개의 차임액을 연체하거나 주인이나 또는 그 직계 존비속 임대인이 직접 주인이 살겠다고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내보내놓고 다른 데 세를 놓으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데 손해배상액은 얼마입니까? 3개월 환산월차임, 3개월 환산월차임. 예를 들면 지금 1억인데 다시 내보내고 다른 사람한테 그대로 1억에 세를 놨다면 손해배상 해요, 안 해요? 더 높게 받는 게 아니고 현 세입자한테 1억 받았는데 내보내놓고 다른 사람한테 그대로 1억 받았다. 손해배상 하냐고 안 하냐고요? 그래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얼마 하냐면 3개월간 환산월차임, 그 다음에 만약에 1억에 세를 놓고 있다가 다른 사람한테 2억에 세를 놨으면 그 차액이 1억이잖아요. 차액 1억의 환산월차임이 아까 얼마라고 했어요? 20만 8,333원이라고 했죠? 그거 24개월분 실제 손해 입원액 셋 중에서 높은 금액입니다. 이게 높은 금액입니다. 월차임 전환율은 낮은 금액이잖아요. 주택의 경우 1할 또는 기준금리 더하기 2% 중에서 낮은 금액, 상가는 1할 2푼 또는 기준금리 곱하기 4.5배 중에서 낮은 금액. 그리고 권리금 회수기회 보장도 손해배상 낮은 금액입니다. 현 임차인의 권리금 평가액하고 새로운 임차인 지급하려는 권리금액 중에서 낮은 금액인데 주택임대차 계약갱신 요구는 이번에 임차인의 지위를 대폭 강화해서 높은 금액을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진 않아요. 1억에서 2억으로 세를 놓으면 한 달에 환산월차임이 20만 8,333원 곱하기 2년분 24개월 곱해보면 뭐 거의 한 500만 원 정도밖에 안 되죠. 500만 원 넘나? 2는 4, 한 500만 원 정도 되죠, 대략.
자, 그 다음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모든 상가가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환산보증금 일정 금액 이하만 적용된다. 서울에서 9억, 과밀억제권역 6억 9천, 광역시 5억 4천, 기타 지역 3억 7천 이하만 적용되는데 이 금액을 초과하더라도 적용되는 게 임시 표준 대개를 먹으라고 권했다. 이렇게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임시 특례 규정 2020년 9월 29일부터 6개월간 연체한 차임은 3개의 차임액을 연체하는 것으로 보지 않는다. 우리 암기 프린트 30번 맨 밑에 보면은 2기가 4개, 3개의 차임액을 연체한 경우 3개가 있죠. 계약 해지 3개의 차임액을 연체하면 계약갱신 요건을 거절할 수 있고요. 권리금 회수기에 보장해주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30번 맨 밑에 3개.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다고요. 특례 규정은. 자, 그 다음에 민사집행법은 굉장히 방대한데요. 이 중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던 게 매수보증금은 최저 매각가격의 10분의 1, 항고보증금은 매각대금의 10분의 1, 공매보증금은 시험에 안 나왔어요. 압류부동산 공매. 공매보증금은 최초 매각 예정가격의 100분의 10 이상입니다. 차순위 매수신고는 최고가 매수신고인 신고한 금액에서 그 보증금을 뺀 금액 이상 써낸 때에만 차순위 매수신고를 할 수 있다. 매수신청 대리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비교해야 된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은 등록관청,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은 지방법원장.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처분 통지는 7일 이내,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은 14일 이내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할 때는 보증을 등록 후 업무 개시 전에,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은 미리 보증 설정해야 된다고요. 그런 차이점들을 비교하면서 정리를 해야 된다고요. 중개사무소는 업무정지돼도 출입문에 업무정지됐다고 써붙일 필요가 없지만 매수신청대리의 경우에는 <clears throat> 매수신청대리의 경우는 출입문에 써붙여야 됩니다. 매수신청대리 등록됐다, 매수신청대리인 업무정지됐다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1번 문제입니다. 1번. 이게 1번이 뭐냐면 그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주인이 직접 살겠다고 세입자 내보내놓고 주인 직접 안 살고 다른 데 세를 놓으면 현 세입자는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하려면은 동주민센터에 이런 거 열람을 요청할 수 있다고요? <clears throat> 요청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닌 것. 답 2번입니다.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요청 못한다고요. 주민등록번호 몰라도 이름만 알면 다른 사람한테 세놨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임대인, 임차인 이름은 요청할 수 있어요. 법인명 이런 거는 법인한테 세를 놨으면 법인명이 뭔지는 요청할 수 있다고요. 굳이 주민등록번호 몰라도 되잖아요. 이 주민등록번호 요거 앞자리에 요청할 수 있는 거 이거는 거래 당사자, 즉 임대인, 임차인만 요청할 수 있어요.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요청할 수 있는 거는 이해관계인은 인적사항은 요청할 수 없다고요. 주민등록번호는. 요청할 수 있는 거는 임대인, 임차인만 요청할 수 있고요. 전세입자는 이해관계인이에요. 이해관계인. 그래서 임대인, 임차인의 성명, 법인명만 요청할 수 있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직 시험에 이게 개정됐기 때문에 나오진 않았지만 시사성이 있는 거잖아요. 이게 손해배상 청구하려면 알아야 되니까. 개업공개사는 이해관계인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개업공개사는 요청 못한다고요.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 경매에서 가장 많이 나온 게 이거라고요. 매수신청 보증 금액은 매수가격의 10분의 1이 아니라 최저 매각가격의 10분의 1입니다. 최저 매각가격의 10분의 1이다. 최저 매각가격의 10분의 1이고 항고보증금은 매각대금의 10분의 1입니다. 1번 차순위 매수신고는 최고가 매수신고인 신고한 금액에서 그 보증금을 뺀 금액 이상을 써낸 때에만 써낸 사람 중에서 1등한 사람이 차순위 매수신고인이고요. 그 다음에 매각 방법은 호가경매, 기일입찰, 기간입찰 세 가지 방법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에 항고보증금은 매각대금의 10분의 1인데 항고가 기각되면 채무자 소유자는 항고보증금을 몰수하여 배당재단에 편입하고요. 채무자 소유자 이외의 자가 한 항고가 기각되면 대법원 규칙이 정한 이율에 의한 이자 빼고 나머지 금액은 돌려주는데 그 이율이 연 12%입니다. 이율이 시험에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다른 출판사 책에 보면은 25%, 20%, 15% 돼 있는 데가 있는데 계속 개정돼 가지고 지금은 12%입니다. 연체이자가 민사집행법상 시험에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 시중에 있는 책들 여러분들이 보는 책하고 이게 혹시 다른 게 있으면 그건 별로 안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중요한 거는 다 보완이 됐겠죠. 시험에 안 나오니까 그냥 옛날 거 틀린 내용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우선 면제입니다. 최우선 면제. 최우선 면제 틀린 것인데요. 틀린 것. 최우선 면제와 관련해서 틀린 것. 세용화, 세종, 용인, 화성은 과밀억제권역에 준하는 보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1억 이하인 경우 3,400 맞고요. 그 다음에 최우선 면제는 주택이나 상가 모두 2분의 1 범위 내에서만 최우선 면제 받습니다. 3번, 4번 2명 이상인 경우, 임차인 2명 이상인 경우 이들이 그 주택에서 가정공동생활을 하는 경우 이들을 1인의 임차인으로 본다. 이 말은, 자, 그러면 만약에 화성시 동탄, 이 화성이 들어간 이유가 동탄 1, 2 신도시 때문에 들어간 거죠. 만약에 동탄 신도시에서 아파트를 전세를 2억을 아파트를 전세를 얻었는데 방 한 칸씩 남편 1억, 부인 1억 이렇게 임대차 계약 체결했으면 최우선 면제 얼마예요? 3,400씩 각각 받아가지고 2명 받으니까 6,800 받는다. 부부니까 한 명 몫인 3,400밖에 못 받는다. 아예 한 푼도 못 받는다. 답은 뭐냐고요? 한 푼도 못 받는다는 뜻이에요. 두 사람의 보증금을 합산해서 하나의 보증금으로 본다고요. 한 사람이 2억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본다고요. 지금 이 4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4번. 답 5번입니다. 5번. 파주의 경우에는 5천만 원 이하인 경우 1,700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는다. 파주는 광역시에 준하는 보호를 받는다고 했죠. 6천만 원 이하인 경우 2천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아요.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매수신청 대리 보수. 제가 매수신청 대리 보수 <clears throat> 시험에 아직 나오진 않았다고 했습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답은 5번입니다. 상담 및 권리분석 보수는 50만 원 범위 내에서 당사자 합의에 의해서 받을 수 있는데 매각 허가 결정 기일 전이 아니라 위임계약 체결 전입니다. <clears throat> 위임계약 체결 전에 <clears throat> 미리 설명을 해야 됩니다. 5번이 정답이고요. 시험에 안 나왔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좀 공부를 하시라고 시험에 나오진 않았지만 아직까지.
1번이 답인데요. 감정가 1% 또는 최저매각 가격의 1.5% 중에서 당사자 합의에 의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반대로 적었잖아요. 감정가 1% 또는 최저매각 가격의 1.5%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다. 5번도 시험에 나온 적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6번입니다. 6번. 틀린 것은 답이 4번인데 이 말이 뭐냐 하면 권리금 회수기회는 임대차 기간 끝나기 6개월 전부터 임대차 기간 종료 시까지 새로운 세입자를 데리고 오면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할 수 없죠. 6개월 동안 새로운 세입자를 데리고 오면. 근데 이 지금 답이 4번이고요. 판례인데 대부분 판례인데 옛날에는 임대차 기간이 최대 5년이었죠. 지금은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 행사할 수 있죠. 그럼 지금 10년 끝나기 6개월 전에 새로운 세입자가 데려올라니까 데려오기도 전에 주인이 내가 직접 장사하겠다. 너 이제 10년 장사했으니까 그냥 나가라. 이렇게 말하는 사안입니다. 그 10년 끝났으면 권리금 회수기회 보장해 줘야 되냐고 안 해줘도 되냐고요? 대부분 판례는 해줘야 된다. 10년이든 100년이든 장사하고 나갈 때는 주인이 직접 장사하겠다. 그냥 나가라 소리 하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3천만 원 손해배상 하라는 판례예요. 커피숍이었는데 그 당시는 5년이었다고. 옛날에는 2019년 4월 17일 전 옛날 구상가금임대차보호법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은 현은 10년이죠. 그 옛날에 5년이었을 때 5년 장사했으니까 그냥 나가라 안 된다고요. 옛날에는 5년, 지금은 10년. 10년 지나서 세입자 나갈 때도 권리금 회수 기회는 보장해 줘야 된다고요. 기회를 보장해 주는 거지 주인이 직접 돈 내줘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답은 4번입니다. 4번. 권리금 회수 기회는 무조건 보장해 줘야 된다. 10년 장사를 했던 100년을 했던 나갈 때는 권리금 회수 기회는 보장해 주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매수 신청 대리인데요. 오늘 했잖아요. 이게 다음 달 10일이 아니라 다음 달 15일이었죠. 15일. 오늘 했잖아요. 이거 다음 달 15일. 지방법원장은 다음 달 10일까지 법원행정처장에게 통지하면 법원행정처장은 다음 달 15일까지 협회에 통지하는 거 했죠. 따라서 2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자, 그 다음에 이 8번 답이 1번인데요. 인터넷에 질문하신 분도 계시던데 이게 좀 헷갈려요. 주택의 경우 묵시적 갱신이 되든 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되든 세입자는 언제든지 주인한테 나간다 소리 하면 3개월 지나면 주인은 돈 내줘야 돼요. 효력이 발생해요. 근데 상가는 묵시적 갱신된 경우에는 3개월 후에 효력 발생하는 거 맞는데, 예를 들면 임대차 계약을 5년 계약해놓고 세입자가 계약 갱신 요구를 해서 5년 더 장사하겠다 해놓고 또 마음 바뀌어가지고 당장 나가야 되겠다 하면 3개월 지나면 효력 발생하는 거 아닙니다. 주인 입장에서는 5년분 월세 다 까고 내줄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1번이 답이라고요. 계약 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된 경우에는 세입자가 해지 못한다고요. 상가의 경우. 주택은 계약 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돼도 나간다 해도 됩니다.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비교해서 정리를 해야 된다고요. 비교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건 기출문제입니다. 9번은 기출문제인데요. 매수 신청 대리 실무교육은 지방법원장, 이 말이 틀렸죠? 지방법원장. 지방법원장이 지정하는 교육기관이 아니라 법원 행정처장이 지정하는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교육제도 암기 프린트 53번 5개 비교되어 있습니다. 이 암기 프린트의 80% 이상 적중되는데 지금 다른 학원에서 지금 모의고사 보면 안 되는데 실력은 안 되는데 모의고사 보니까 답을 보고도 못 풀겠고 네가 이것만 보면 80점 맞는다 했는데 80점 안 나오는데 책임지라 이러더라고요. 지금 80점 안 나와요. 이거 봐도 보고 풀어도 80점 못 받겠다 이러더라고요. 이 프린트 보고 어디 있는지 찾지도 못하겠다. 전혀 한 번도 안 읽어봤는데 뭐 10일이 어디 있는지 몇 번에 있는지 그 찾는데 시간 다 가고 시간 안에 풀지도 못하고 네가 책임진다 했으니까 책임지라 이러더라고요. 지금 책임 못 지고요. 찬바람이 불어야 10월달 돼야 점수가 나오지 지금은 당연히 점수 안 나와요. 점수 안 나와서 포기하려면 모의고사 안 보는 게 좋아요. 사놓고 시험지만 사놓고 다음에 풀어보는 게 좋다고. 멘탈이 약한 분들은. 점수 안 나와도 끝까지 버틸 수 있으면 모의고사는 꼭 봐야 되죠. 아마 5월달 정도에 모의고사 볼 거예요. 이제 처음 모의고사. 아직 한 번도 안 봤죠, 여러분들? 예, 안 보는 게 좋아요. 건강에. 괜히 미리 보고 포기한다고요. 점수 안 나오면 포기할 필요 없어요. 자, 답은 2번입니다. 지방법원장이 아니라 법원 행정처장이 지정하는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자, 명의신탁인데요. 이거 제가 지난주에 강의하면서 말씀을 잘못 드렸어요. 이게 5번 이게 잘못 말씀드렸다고요? <clears throat> 5번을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횡령죄가 이자간 명의신탁에서는 양자간하고 이자간하고 같은 말이죠. 양자간, 이자간 명의신탁에서는 제가 횡령죄 성립한다고 지난주에 강의를 했어요. 근데 이게 판례가 올해 2021년 2월 18일 종전 판례가 변경됐습니다. 제가 그 판례를 확인을 못 해가지고 말을 잘못했는데요. 이제 명의신탁은 모두 횡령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양자간하고 이자간 같은 말이라고요. 이자간 명의신탁, 삼자간 명의신탁, 계약명의신탁 다 횡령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전부 판례에 의해서 변경됐습니다. 2016년에 3자간 명의신탁 횡령죄 되지 않는다는 판례가 변경됐고요. 올해 2월 18일 양자간 명의신탁, 이 양자간 명의신탁에 대한 판례가 없어가지고 그 학원 강사들도, 그 공무원 학원 강사들도 이게 여러 가지 견해가 대립되고 있었고요. 그랬는데 이번에 대법원 판례가 양자간, 이자간 명의신탁도 횡령죄에 해당되지 않는다. 근데 요 최근에 이게 명의신탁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최근에도 왜? 취득세가 2주택이면 8%, 3주택이면 12%잖아요. 그 집 없는 사람 명의로 명의를 해주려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등기 명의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빨리 팔아버리면 횡령죄가 안 되면 구속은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횡령죄는 구속이에요. 실명법 위반으로는 구속 안 돼요. 그냥 벌금만 받는다고. 그러면 일단은 내 명의로 누가 등기해주면 지체 없이 파는 게 뭐 돈 버는 길이죠. 횡령죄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거 5번을 지난주에 제가 말 잘못해서 다시 정정해드립니다. 이제 명의신탁은 양자간하고 이자간하고 같은 말이라고요. 두 사람 간의 명의신탁이라는 이야기죠. 횡령죄 해당되지 않는다. 이제 모두 수탁자가 팔아먹어도. 그리고 올해 2021년 2월 18일 대법원 판례가 변경됐습니다. 5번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4번이 답인데요. 틀린 것. 명의신탁의 약정은 무효이다. 그 무효, 명의신탁에 의한 물권 변동 효력도 무효이다. 다만 수탁자가 계약 한쪽 당사자가 되고 상대방 당사자가 명의신탁의 약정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즉 계약 명의신탁에서는 수탁자 명의로 등기가 유효하다. 그러나 그 수탁자로부터 취득하게 되는 제3자는 선악을 불문하고 유효하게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악의 제3자라도 유효하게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다만 제3자가 수탁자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면 무효죠. 배임행위라는 것은 임무를 배반하는 게 배임행위입니다. 이 배임행위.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면 무효가 됩니다. 유효하다고 해서 틀렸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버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인내심이 모든 성공 요소의 출발점이다. 이거 멘탈의 연금술이라는 책 있어요. 도서관에 가면 이게 빌려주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도서관 많죠? 이게 산본이 도서관이 많다더라고요. 도서관 공짜로 빌려줘요. 책 읽고 싶으면 돈이 없어 책 못 읽는다고 할 필요 없다고요. 예, 그래서 이거 저도 이거 공짜로 빌려가지고 제가 좀 멘탈이 약하거든요. 남이 무슨 소리 하면 그 말 잘 듣는다고. 남의 말은 잘 들어요. 그 와이프가 하는 소리 남의 말은 잘 듣고 내 말은 왜 이렇게 지독실이 안 듣냐 하던데 그 멘탈의 연금술에 보면 나오는 말입니다. 버티는 게 중요하다고요. 그 지금 이 시점에 이제 슬럼프가 한번 올 타이밍이라고요. 10월달 가면 반드시 슬럼프가 와요. 해도 모르는 것 같고 안 해도 모르는 것 같고 뭐 점수는 안 나오고 포기하고 싶다고요. 버티는 자만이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끝까지 시험 볼 때까지 잘 버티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